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어제 얻었던 할로윈 낫 인챈트를 한번 해볼 건데, 사이 아니 이 비주얼을 보고도 인챈트 참아? 응, 안 참아? 그래서 제가 인챈트를 한번 할 건데, 지금 제 인벤토리를 보시면 알겠지만 재료 누아르 진주 네 개. 미쳐버렸다. 진주가 세 개 있으면은 인챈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인챈트를 야무지게 해볼 거예요. 돌 제작하기 들어가서 이거 누르고 라이트 스톤. 어? 화약 다섯 개가 부족한데? 뭐 어찌됐든 이거 말고도 내가 알기로는 진주가 들어가는 게 또 있어. 어, 여기 dark stone. Dark stone도 진주가 세 개 들어가고요. 어, 여기 독돌. 독돌은 우리 땅입니다, 여러분들. 헐, 엠지 개그 덜덜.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뭐 어찌됐든 오늘 라이트 스톤을 만들면은 얼마나 좋을까 라고 저는 생각해요. 봐봐 봐봐 얘들아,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화약 다섯 개를 모으는 게 쉬우겠어? 이거 눈깔이랑 크라켄 잉크 두 개 모으는 게 쉬우겠어? 아니면은 히드라 꼬리 한 개, 크라켄 잉크 세 개 모으는 게 쉬우겠어? 당연히 라이트 스톤 재료 모으는 게 쉬우니까 이걸로 해볼 겁니다. 예. 형, 나 희꼬 있어. 아이, 내가 없다고. 내가 히드라 꼬리 내가 없다고. 님 전부 다 쉬운데요? 아이, 님 부자예요? 그럼 저 재료 좀 주세요, 재료. 아, 나 진짜. 아, 잠시만요. 아니, 이 친구 라이트 스톤 했는데? 야, 라이트 스톤 미리 보기. 야, 뭐야 이거. 아, 나도 이거 마려운데? 라이트 스톤 이거 참을 수가 없어. 그래서 얘들아, 삼세계 화약은 어디서 파밍하냐? 야, 이거 좀 구하긴 해야 되는데. 그 얘들아, 길 좀 안내해줘라, 길. 아이, 어퍼야, 거래 보내지 말고. 여러분들 기부 안 받습니다. 기부 안 받아요. 화약은 내가 파밍할게. 여기서는 기부 말고 거래합시다. 야, 거래를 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야, 그럼 어퍼야, 거래를 하자, 거래. 하, 여러분들 화약 다섯 개. 어? 아이, 화약 이천오백 개 진짜. 아니, 매일 자랑만 하는 것 같아 얘는. 형님, 이거 화약 다섯 개에 배추를 주시죠. 얌마야, 이건 야, 양심 없는 거 아니냐? 오케이! 그래도 어퍼가 도와준 게 좀 많거든요? 어? 아니 잠시만 잠시만. 야, 어퍼야, 화약 오백 개 필요 없다. 얌마, 다섯 개만 줘. 그래도 이거는 인정이지. 뭐 이거 미리 계산하면은 어퍼가 또 나중에 도와줄 거예요, 여러분들. 아니다, 어퍼야!
너 다 가져가. 얌마, 너가 그냥 다 가져가는 게 맞다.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교환하고 나중에 한번 야무진 도움 받아봅시다. 예. 거래 완료. 얘들아, 어차피 나중에 더 좋은 거 뜯으면 돼. 뭐 혹시 몰라 내가 히드라 꼬리랑 이런 거 부족하면은 <laughs> 어퍼가 가져다 줄지. 빅루트의 검피처 덜덜. <laughs> 아, 그리고 오늘의 목표도 한 개 더 있어요. 이 라이트 스톤 인챈트는 인챈트인데 지금 여기 봐봐. 보스가 십육 분이야, 십육 분. 그래서 오늘 신화검, 신화 갑옷, 아니면은 개딱지, 아니면은 개도끼 이거 얻어버리면서 여러분들의 배를 아프게 만드는 권루트입니다. 아, 오늘 뭔가 운빨이 좋아. 느낌이 왔어. 그래서 바로 그냥 라이트 스톤 여러분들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사해! 좋았다, 좋았다. 얘들아, 이게 보이니? 이게 바로 라이트 스톤이라고. 근데 잠시만, 라이트 스톤에 아발론을 붙이면은, 어? 야, 뭔가 아발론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오히려 할로윈 나 말고 아발론에 하는 거, 야, 어떻게 생각해 얘들아? 아니 여기에 이제 라이트 스톤 이거 임팩트 있으면은 끝! 나는 건데? <laughs> 재료 다시 모으고 싶으면 그렇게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발론에 안 바르겠습니다. 저 말 들으니까 그 진주 모으는 게 너무 힘들다. 어, 어, 할로윈 뼈낫 라이트 스톤 퓨즈. 미쳤다 얘들아. Wow wow wow. 야, 나 빛나는 거 보소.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라이트 스톤이 상대방을 영 점 오 초 실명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이 친구가 라이트 스톤인데, 야 친구야, 나 한 대 좀 때려봐. 저 친구한테 맞아서 한번 이 인챈트의 효과를 봅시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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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뭐야? 아니 뭔가 안 터지는데요? 스킬 써봐 스킬. 야 친구야. 는 데카이! 오! 아 이런 식으로. 오! 야 실명 뭐냐? 아니 얘들아, 야 실명 괜찮은 것 같은데? 예! 데카이! 뜨! 뜨! 찌! 어? 어? 아니 저기요, 아니, 라이트 스톤 잘 안 터지는데요? 어허! 잠시만 잠시만. 다음 영상에 빛 인챈트 지우고 다른 인챈트 되어 있으면 개추. 얌마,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된다. 써! 온다, 큰 거 온다. 아, 오! 아 진짜 괜찮은데 이거? 아 근데 이게 실명이 너무 길지가 않아. 아니 한 실명을 영 점 오 초 말고 일 초 정도를 줘야 되는데, 아니 뭔가 좀 이상한디? 따! 오, 오! 아, 음, 형 차라리 할로윈 망치에다 붙이지. 야, 그러니까 할로윈 망치랑 이게 좀 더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아, 망한 건가? 얘들아, 이거 뭔가 좀 별로 같아? 아니, 너희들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다. 어, 간지나잖아. 간지나면 된 거야. 야, 솔직히 말해서 멋은 있어, 멋. 그 뭐야, 제가 전 영상에서 또 만들었던 하트 인챈트 키오류 각성. 야, 이것도 간지나잖아, 얘들아. 느낌 있잖아, 이거. 그런 느낌으로 가면 어떨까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야, 일단은 이거 안 되겠다. 저 라이트 스톤 저 친구랑 피브이피 일 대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정한 라이트 스톤의 주인을 가려보자, 친구야. 오케이, 삼일 go go. 일단은 이 할로윈 낫이 얼마나 좋냐. 바로 그냥 X. 에이, 맞추면 되거든요. 맞추면 어, 오케이, 맞췄고 바로 그냥 어, 뭐야 뭐야 뭐야. 엄 엄 엄 엄. 아, 아, 견문 다 빠졌는데요? 어, 쇼 moving moving moving하고 무빙 무빙 다 피해 다 피해 다 피해. 이게 바로 퀄루트거든요. 퀄루트거든요. 맞췄거든요. 어, 근데 나도 이거, 야, 나도 이거 실명 걸린데? 아, 저기요. 아, 저도 실명 걸려. 아니, 뭐야? 아니, 어, 아니, 뭐임? 실명 걸려. 아, 나도 실명이 걸려. 아니, 뭐야, 이거. 따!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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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각부위하고 상! 컷! 아니, 얘들아, 이거 나도 실명 걸리는 거냐? 야, 기스마, 어, 오케이, 오케이. 쟤 죽었다. 쟤 죽일게요, 이제. 빠! 너 와봐. 여기로 와봐. 여기로 와봐. 바로 그냥 V! 다다다다다다다 한 다음에 회영돌이 다라라라라라라라라 하고 일각 준비, 일각 준비, 일각, 딱! 딱! 컷! 얘들아, 이게 바로 라이트 스톤. 아, 야, 뭐야, 뭐야. 아, 난장판이네. 진짜 미치겠네. 잠시만요. 어찌됐든 얘들아, 이게 바로 라이트 스톤 할로윈 낫이다. 쓰리, 투, 원. 가보자, 가보자. 보스 잡으러 가보자. 그 저기 카카오 택시 어디 없나요? 카카오 택시, 카카오 택시. 아, 내가 한 오 분 전쯤에 여기 부른 것 같은데. 아, 어디 갔어? 어, 저기요, 저기요, 카카오 택시. 아, 어디 가세요? 아, 야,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니, 같이 가셔야죠. 야, 그렇지, 그렇지. 보스 잡으러 let's go. 아, 야, 뭐야? 보스 크라켄이네, 크라켄. 에헤이, 참. 는 크라켄의 잉크가 필요하긴 하다, 얘들아. 크라켄 잉크 한 개만 주시와요. 나와다오, 나와다오, 제발 나와다오. 계속 일 보석만 떠요, 일 보석. 아니, 진짜 쓰레기 보스네, 이거. 자꾸 일 보석만 뜸. 이거 실화임? 아니, 아, 설마 얘까지? 일 보석?
아니, 아, 저기요. 아니, 또 보석이야? 빠. 설마? 와, 전부 다 보석만 뜨네. 음, 뭐 어찌됐든 오늘 라이트 스톤 할로윈 낫 인챈트 해봤는데 여러분들 뭐 나쁘지는 않은데 이게 시간이 좀만 더 길었으면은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계속.